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건설안전기사 필답형에서 다섯 번 이상 기출문제가 반복 출제된 거 똑같이 반복 출제된 문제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특별안전보건교육 중 거푸집 동바리의 조립 또는 해체 작업 대상 작업에 대한 교육 내용에서 개별 내용에 해당되는 사항을 세 가지만 쓰시오. 일. 동바리의 조립 방법 및 작업 절차에 관한 사항. 이. 조립 재료의 취급 방법 및 설치 기준에 관한 사항. 삼. 조립 해체 시의 사고 예방에 관한 사항. 사. 보호구 착용 및 점검에 관한 사항. 다음 문제입니다. 지반 굴착 작업에 있어 굴착 시기와 작업 순서를 정하기 위한 작업 장소 등의 조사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일. 형상, 지질 및 지층의 상태. 이. 균열, 함수, 용수 및 동결의 유무 또는 상태. 삼. 매설물 등의 유무 또는 상태. 사. 지반의 지하수의 상태. 다음 문제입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이 산업재해 예방활동에 대한 참여와 지원을 촉진하기 위하여 명예산업안전감독관에 위촉할 수 있는 대상자 종류 세 가지와 임기를 쓰시오. 어, 저번에는 해촉을 했었죠. 해촉도 여러 번 나왔던 문제고 이번에는 위촉입니다. 위촉. 해촉과 위촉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위촉할 수 있는 대상자 종류 세 가지. 일. 산업안전보건위원회 또는 노사협의체 설치 대상 사업의 근로자 중에서 근로자 대표가 사업주의 의견을 들어 추천하는 사람. 이. 연합단체인 노동조합 또는 그 지역 대표기구에 소속된 임직원 중에서 해당 연합단체인 노동조합 또는 그 지역 대표기구가 추천하는 사람. 삼. 전국 규모의 사업주 단체 또는 그 산하조직에 소속된 임직원 중에서 해당 단체 또는 그 산하조직이 추천하는 사람. 사. 산업재해 예방 관련 업무를 하는 단체 또는 그 산하조직에 소속된 임직원 중에서 해당 단체 또는 그 산하조직이 추천하는 사람. 임기는 이 년입니다. 다음 문제. 강관 비계에 대한 문제가 좀 나왔어요. 강관 비계에 대한 문제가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강관 비계의 설치 기준에 대하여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써놓으시오. 일. 비계 기둥의 간격은 띠장 방향에서는 일 점 팔오 미터 이하, 장선 방향에서는 일 점 오 미터 이하로 할 것. 이. 첫 번째 띠장은 지상으로부터 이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삼. 띠장의 간격은 이 미터 이하일 것. 사. 비계 기둥 간의 적재 하중은 사백 킬로그램을 초과하지 않도록 할 것. 오. 작업 발판의 폭은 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하고 발판 재료 간의 틈은 삼 센티미터 이하로 할 것. 육. 비계 기둥의 제일 윗부분으로부터 삼십일 미터 되는 지점 밑부분의 비계 기둥은 두 개의 강관으로 묶어 세울 것.
그리고 또 다른 문제로 강관 비계 조립 시 벽이음 또는 버팀을 설치하는 간격을 답란의 빈칸에 쓰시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단관 비계는 수직 오 미터, 수평 오 미터, 틀비계는 수직 육 미터, 수평 팔 미터입니다. 다음 문제. 하역 작업을 할 때 화물 운반용 또는 고정용으로 사용할 수 없는 섬유 로프의 사용 제한 조건 두 가지를 쓰시오. 일. 꼬임이 끊어진 것. 이. 심하게 손상되거나 부식된 것. 다음 문제입니다. 네, 다음 문제로는 어, 안전관리비로 사용이 가능한 것, 그리고 안전관리비로 사용할 수 없는 것에 대한 문제를 묻는 그런 기출문제가 여러 번 나왔습니다. 자, 정답만 말씀을 드릴게요. 안전관리비로 사용이 가능한 것의 번호. 뭐냐면 계단, 통로, 비계에 추가로 설치하는 안전난간, 그리고 작업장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안전기원제가 안전관리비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안전관리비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은 공사장 경계 표시를 위한 가설 울타리, 그리고 현장 사무소의 휴게시설, 근로자에게 일률적으로 지급하는 보냉 보온 장구, 그리고 실내 작업장의 냉난방시설 설치비 및 유지비입니다. 다음 문제. 구축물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물에 대하여 안전진단 등 안전성 평가를 실시하여 근로자에게 미칠 위험성을 미리 제거하여야 하는 경우 세 가지를 쓰시오. 일. 화재 등으로 구축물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물의 내력이 심하게 저하되었을 경우. 이. 구축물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물에 지진, 동해, 부동침하 등으로 균열, 비틀림 등이 발생하였을 경우. 삼. 오랜 기간 사용하지 아니하던 구축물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물을 재사용하게 되어 안전성을 검토하여야 하는 경우. 사. 구축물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물의 인근에서 굴착, 항타작업 등으로 침하, 균열 등이 발생하여 붕괴의 위험이 예상될 경우. 다음 문제. 산업안전보건법상 건설업 중 유해위험방지 계획서 제출 대상 사업입니다. 괄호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일. 지상 높이가 삼십일 미터 이상인 건축물 또는 인공구조물. 이. 최대 지간 길이가 오십 미터 이상인 교량 건설 등 공사. 삼. 다목적댐, 발전용 댐 및 저수용량 이천만 톤 이상의 용수 전용 댐, 지방 상수도 전용 댐 건설 등의 공사. 사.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의 냉동, 냉동창고 시설의 설비공사 및 단열공사. 오. 깊이 십 미터 이상인 굴착공사. 다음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건설 현장에서 크레인을 사용하여 작업하는 때 시작 전 점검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일. 권과 방지장치, 브레이크, 클러치 및 운전장치의 기능. 이. 주행로의 상층 및 트롤리가 횡행하는 레일의 상태. 삼. 와이어로프가 통하고 있는 곳의 상태.
다음 문제입니다. 근로자가 작업 발판 위에서 전기용접 작업을 하다가 지면으로 떨어져 부상을 당했습니다. 재해 분석을 하십시오. 발생 형태는 떨어짐, 추락이고 기인물은 작업 발판, 가해물은 지면입니다. 어, 이런 문제들이 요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발생 형태, 기인물, 가해물을 종류별로 묻는 문제를 고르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은 요거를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다음 문제. 하인리히의 재해 예방대책 오 단계를 순서대로 쓰시오. 일 단계 안전관리 조직, 이 단계 사실의 발견, 삼 단계 분석평가, 사 단계 시정책 선정, 오 단계 시정책 적용. 다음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공사용 가설도로를 설치하는 경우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일. 도로는 장비 및 차량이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견고하게 설치한다. 이. 도로와 작업장이 접하여 있을 경우에는 방책 등을 설치한다. 삼. 도로는 배수를 위하여 경사지게 설치하거나 배수시설을 설치한다. 사. 차량의 속도 제한 표지를 부착한다. 다음 문제입니다. 지게차를 사용하여 작업을 하는 때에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일. 제동장치 및 조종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이. 하역장치 및 유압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삼. 바퀴의 이상 유무. 사. 전조등, 후미등, 방향지시기 및 경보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네, 이상으로 문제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여섯 번 이상 출제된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